오늘의 비밀번호인 사구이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의미합니다. 지금 야곱은 나이가 백사십칠 세, 이제 좀 있으면 죽습니다. 이제 마지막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데 오늘 특별히 요셉에게 축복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는 어마어마한 축복들이 계속 이어지는데 요셉은 무성한 가지랍니다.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랍니다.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무성한 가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공동 번역에서는 이 요셉은 무성한 가지를 열매가 주렁주렁한 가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가능할까요? 오늘 이십이 절을 보니까 샘 곁에 있기에 무성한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샘곁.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샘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예배의 뿌리를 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샘 곁에 무성한 가지는 어떻게 되느냐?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 가지가 담을 넘는 것이에요. 담장을 넘어가는 열매, 담장을 넘어가는 가지. 그래서 내, 나로 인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열매를 맛볼 수 있고 그늘 가운데 쉴 수 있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요셉의 인생 가운데 아픔이 있어요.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상처가 있는 거예요. 아픔이 있는 거예요, 요셉의 인생 가운데. 근데 그걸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이십사 절 시작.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할렐루야. 요셉의 인생은 고난이 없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 아니라 고난이 왔는데 이것이 이 요셉의 인생을 무너뜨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뭐 요셉을 향한 어마어마한 축복이 너무 많아요. 이십오 절은 어떤 축복이 있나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승리의 비결이지요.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다. 여러분, 누가 나를 돕습니까? 사람은 영원하지 않아요. 온전하지 않아요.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정말 가장 적합한 때에 하나님이 갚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곤고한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의 곤고한 날에 그 사람이 받은 사람이 복을 줄 수도 있겠지만 주께서 그걸 기억하시고 제삼자를 통해서 여러분을 돕는 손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일곱 명이나 여덟 명에게 나눠주라는 거예요. 너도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누가 알겠냐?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기억하신다. 정말 여러분, 담을 넘는 가지, 담을 넘는 가지, 이게 진짜 축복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특별히 사구이이의 축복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